신앙의 길을 걷다 보면 누구나 혼자 있는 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가까이 있던 사람들과도 거리가 생기고 이해받지 못하는 외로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단순히 버려진 시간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종종 택하신 사람을 홀로 세우시고 그 시간을 통해 더 깊은 은혜를 준비하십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은 비로소 조용해지고 세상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됩니다. 외로움은 결핍이 아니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라는 부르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께 택함받은 자가 왜 혼자 있는 시간을 지나게 되는지 그 이유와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혼자 있는 시간은 말씀에 집중하도록 하나님이 주신 시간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대화와 관계에 마음을 빼앗기기 쉽습니다. 또 세상 속에서 끊임없이 들려오는 소리와 바쁜 일정들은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택하신 사람을 홀로 세우시고 조용히 말씀 앞에 서게 하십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겉으로는 고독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는 자리를 마련하신 것입니다. 사람의 소리가 줄어들어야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듯 외로움 속에서야 비로소 말씀의 깊은 뜻이 마음에 새겨집니다. 성경 속 많은 인물들도 혼자의 시간을 통해 말씀을 새기고 사명을 준비했습니다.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오랜 시간을 홀로 보냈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다윗은 들판에서 양을 치며 많은 시간을 보냈고 그 시간에 하나님을 노래하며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예수님조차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광야에서 홀로 40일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집중하셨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결코 버려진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준비시키는 훈련의 자리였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 때 괜히 낭비하는 것 같고 외롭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붙잡을 기회입니다. 세상의 소음이 줄어든 그 순간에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 이전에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뜻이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말씀 속에서 힘을 얻을 때 다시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거나 거부하지 말고 말씀에 집중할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그때 우리의 영혼은 더욱 단단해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둘째, 의존하던 관계가 끊어질 때 하나님만 의지하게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관계 속에서 위로와 힘을 얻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교회의 지체들까지 다양한 관계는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께서 일부러 우리가 의존하던 관계들을 멀리하시고 혼자 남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은 버려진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오직 자신께로 향하게 하시는 은혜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지나치게 기대고 사람의 인정이나 도움에 붙잡혀 있을 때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의지하던 관계가 끊어지면 비로소 하나님만 바라보게 됩니다. 성경 속 요나는 바다 한가운데 던져져 더 이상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을 수 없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바울도 감옥에 갇혀 혼자가 되었을 때 더욱 하나님께 의지하며 복음을 담대히 전했습니다. 사람들의 곁에 있을 때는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오히려 혼자 남겨졌을 때 더 선명하게 다가왔던 것입니다. 결국 의존하던 관계가 끊어지는 순간은 하나님을 새롭게 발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런 경험은 반복됩니다. 가까웠던 관계가 멀어지고 믿었던 사람이 떠나고 기댈 곳이 사라질 때 우리는 깊은 허무를 느낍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만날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람에게 기대던 마음을 거두어 가시고 오직 자신만 붙들도록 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만 의지할 때 우리는 참된 평안을 경험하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위로와 힘을 얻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택함받은 자가 혼자 있게 되는 이유 중 하나는 우리를 사람에게서 떼어내고 하나님께만 붙들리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의존하던 모든 것을 내려놓게 하시고 자신을 유일한 피난처요 도움이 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의지할 사람이 사라졌다고 낙심하지 말고 그 순간 하나님이 나를 더 깊이 붙들고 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이 될 때 우리는 더욱 견고한 믿음을 가진 자로 세워지게 됩니다. 셋째, 혼자 있는 자리에서 믿음의 진정성이 드러납니다. 많은 사람들은 다른 이들과 함께 있을 때 믿음을 드러내기 쉽습니다. 예배당 안에서 찬양할 때, 공동체와 함께 기도할 때는 자연스럽게 믿는 자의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 홀로 남겨진 자리에서 드러납니다. 혼자 있을 때 말씀을 붙잡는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지, 하나님 앞에서 성실히 살아가는지가 진짜 믿음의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택하신 사람을 홀로 세우셔서 그의 믿음을 시험하시고 그 믿음의 진정성을 드러내십니다.
성경 속 요셉은 애굽에서 혼자가 되었을 때 진정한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도 그를 지켜보지 않는 자리에서 그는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함을 지켰습니다. 다니엘도 포로로 끌려가 홀로 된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모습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가 아니라 혼자 있는 자리에서 드러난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진정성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높이 세우셨습니다. 우리 역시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믿음을 지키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혼자 있는 자리에서의 태도가 우리의 신앙을 보여줍니다. 혼자 있을 때도 하나님을 의식하며 죄를 멀리하는지, 고독 속에서도 말씀과 기도에 머무는지가 믿음의 진정성을 가르는 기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를 고독하게 만드시고 그 자리를 통해 진짜 믿음이 무엇인지 드러내게 하십니다. 따라서 혼자 있는 시간은 외롭고 힘든 순간이 아니라 믿음이 진짜인지 드러나는 영적인 무대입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은 그 진정성을 확인하시고 더욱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결국 혼자 있는 자리에서 드러나는 믿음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참된 믿음이며 택함받은 자의 표지가 됩니다. 하나님께 택함받은 자가 혼자 있는 이유는 외로움이 아니라 깊은 훈련과 준비의 과정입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나고 믿음을 더욱 단단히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그 시간을 통해 새로운 길을 여신다는 소망을 붙잡아야 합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말씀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과 축복이 늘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